안녕하세요. 투자케어입니다. 네, 오늘은 이더리움 관련해서 최신 이슈와 전망 그리고 차트를 봐볼 텐데요. 시작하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며 영상 하단 보시면 제가 직접 운영하는 무료 정보방 링크가 있으니까 차트 분석, 코인 시황, 주요 일정 체크, 향후 전망 등 정보력이 필요하신 분들은 링크 클릭 후 문의 주시면 언제든 참여 가능하시니까 부담 없이 참여해 보세요. 네, 먼저 전체적인 시황 살펴보자면 미국의 최근 중요한 발표가 이제 연달아 결과가 나왔고, 제롬 미 파월 연준 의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발표에서 인플레 수치가 여전히 높으며 인플레 수치가 2% 확신이 들지 않는다면 금리 인하는 안 할 것이고, 단 노동시장이 이제 급격히 나빠진다면 금리 인하를 할 것이라고 말을 했는데요. 이러한 FOMC 결과가 당장의 이제 금리 인하의 기조로 볼 수는 없지만 미국의 평균 시간당 임금, 그리고 비농업 고용지수, 그리고 실업률이 예상치보다 좋지 않은 수치에 이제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시장이 반영되면서 증시를 포함한 이제 위험 자산군에도 영향이 끼쳤고 가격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앞으로의 결과가 어떨지, 이러한 소식들이 이더리움을 포함한 다른 여타 암호화폐 자산들에게 어떠한 영향들을 이제 끼칠지 생각해 보면서 이더리움의 최신 이슈와 차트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가 이더리움을 증권으로 볼 수 있다고 시사한 것으로 알려지면서 20일 앞으로 다가온 이더리움 현물 ETF 승인 발표에 어떠한 영향을 줄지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그간 이더리움 현물 ETF 승인 불발은 시장 악재로 꼽혀왔었는데, 업계에 따르면 SEC는 지난달 10일 가상자산 지갑 서비스인 메타마스크에 이제 법적 조치를 취할 수 있다는 공문을 보냈으며, 이 해당 공문은 메타마스크의 이더리움 staking이 증권 서비스일 수 있으니 주의하라는 내용으로 특히 SEC가 이미 지난해 4월부터 이더리움을 증권으로 간주하고 있었다는 내용도 함께 담겼습니다. 이는 오는 23일 결정될 이더리움 현물 ETF 승인 불발을 시사한 것 아니냐는 게 업계의 중론이고, 그간 이더리움의 증권성 여부가 ETF 승인의 관건으로 꼽혔기 때문입니다. SEC가 시가총액 2위인 이더리움을 비트코인과 달리 증권으로 보는 이유는 staking이 가능해서이고, 이 staking은 보유 가상자산을 예치 형태로 블록체인 네트워크 검증에 활용하도록 위임하고 이를 대가로 가상자산을 추가로 보상받는 서비스로, SEC는 staking 서비스를 통해서 투자자가 이제 수동적으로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점을 증권성으로 지적을 한 것인데, 실제로 이더리움이 증권으로 분류가 된다면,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SEC에 등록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를 판매하는 것 자체가 불법 행위가 되므로 암호화폐 시장에 미칠 영향은 굉장히 크나큰 영향이 끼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다음은 이더리움 전망과 차트를 봐볼 텐데요. 먼저 전망에 대해서 보자면 이더리움 평균 거래 수수료가 지난 2023년 10월 수준까지 낮아졌기 때문에 저점을 다지고 상승 전환할 여지가 있다는 의견으로 시장 불황 속에서도 이더리움 파생 생태계 관련 가상화폐가 강세를 보인 점도 있는데, 블록체인 분석업체인 센티먼트는 지난 4월 29일 평균 거래 수수료로 이더리움 가상화폐 시세의 반등 가능성을 언급했으며, 센티멘트는 이더리움 네트워크 평균 거래 수수료가 지난 4월 말 건당 1.12달러, 그러니까 한화로 약 1,547원까지 인하된 점에 주목을 했고, 네트워크 평균 거래 수수료는 가상화폐 시장에서 투자자 심리 및 과열 여부를 판단하는 지표 중 하나로 쓰이는데, 센티멘트는 이더리움 가격이 고점일 때 일반적으로 네트워크 평균 거래 수수료가 올랐으며 반대의 경우 떨어지는 추세를 보였다고 설명을 했습니다. 이더리움의 향후 전망을 이제 차트로 좀 분석을 해보자면, 이더리움은 이번 사이클에서 아쉽게 전고점인 590만원을 넘지 못하고 비트코인과 같이 지금 현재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으로 아쉬움이 있지만, 이는 지난번 상승 사이클 21년도 때 20일 주봉 지지를 받고 반등한 모습과 이제 유사를 하며, 현재 비트코인이 마찬가지로 지지 반등해서 올라가고 있지만 만약 떨어진다는 관점하에 본다면 추가 하락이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일봉 기준 현재 폴링 웨지 패턴으로 보이며 고점이 낮아지고 저점이 낮아지며 거래량도 감소하고 있는 상황으로 현재 400만원 강력한 지지 구간에서 지지를 받은 상태고요. 비트와 같이 반등하는 중인데 만약 채널 상단을 높은 거래량을 동반하며 돌파를 해준다면, 비트코인과 같이 상승세를 다시 탄다면 전고점인 590만원을 충분히 돌파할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다만 중요한 SEC 문제가 해소가 안 되고 만약에 증권으로 분류가 된다면 암호화폐 시장 전체에 가해지는 충격은 꽤나 클 것으로 생각되기 때문에 매수를 고민 중이신 분들이라면 신중히 접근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따라서 이더리움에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지금의 흐름을 잘 체크해 보면서 대응하시길 바라며 올바른 투자의 방향성을 설정하셔서 진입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런 자료들을 통해서 도움을 좀 받으셨으면 좋겠고, 오늘 이런 정보 하나만 있으셔도 여러분들이 좀 수익을 크게 볼 수 있는 그런 안정적인 투자를 좀 이어나갈 수 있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디까지 올라가고 어디까지 빠질지 미리 알고 전략을 잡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잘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금일 준비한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마지막으로 비트코인과 알트코인 매수를 준비 중이신 분들은 여러 가지 정보를 취합해 보면서 상승 이유와 흐름을 보고 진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이 전업 투자를 하시는 게 아니다 보니 항상 이슈를 찾아보고 확인하느라 한 발 늦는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투자자들이 모여있는 정보 공유방을 운영 중이며 일체 유료 정보료가 필요 없으니 부담 없이 참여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에 대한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하단 고정 댓글로 문의 남겨주시면 도움드리겠습니다.
항상 구독자분들과 같이 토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